이 영상은 누군가에게는 예능, 누군가에겐 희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.
Promise you you'll catch me.
장기 캐나 돌지. 아니, 헌셀 이 정도는 나오잖아. 그래도 못해도. 아니, 붉은 마신 가는데 이 정도는 나와야지. 공격력 이 정도 나와야지. 8, 9천씩은 다 나와. 어떻게 해도. 도저히 못 깨는 사람들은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. 서브에 와인하르트가 낫다고? 알리오니보다? <laughs> 상상했는데 무섭다, 장기캐. 아, 장기캐는 근데 진짜 나도 무서워. 어? 나도 여지껏 게임을 했지만 여지껏 게임하는 나도 힘들어. 8만 때는 솔직히 깨는 걸 바라는 건 너무 노양심일 것 같은데. 나도 솔직히 그렇게 봐. 솔직히 선턴 못 잡고 깨려고 하는 건, 투급 음식 먹고 10만이 안 된다는 건 애초에 여기까지 이 챕터를 깨는 것 자체도 힘들어. 그래. 9천은 나오겠지. 이게 애초에 이 여기까지 올라오면 챕터를 깨야 되는데 이 챕터를 깰 수가 없어, 그런 사람들은. 이 정도 스펙은 다들 나오잖아. 돈 쓰기도 싫고 게임에 시간 투자하기도 싫은데 진보스는 다 깨고 싶어요. 그건 다들 그런 마음이겠지. 그러니까 컨텐츠가 나오면 컨텐츠는 하고 싶은데 게임에 투자할 시간도 없고 뭐 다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 때려쳐 때려쳐. 일단 힐 한번 써주고요. 힐 한번 써주고 일단 맞아야 되니까. 그 다음에 딜은 이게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아마. 그러면서 컨텐츠 없다까지 넣으면 딱 맞겠네요. 그러네. <laughs> 맞네. 그러네. 아, 투력 8만이면 스토리 깨는 거 쌉 가능. 그래, 원래 스토리 깨러 가야 돼. 그래놓고 석화 빙결 다 막히는 노멀 모드를 내놔달라는 글을 봄. 아이고. 그렇지. 원래 상위 컨텐츠 나오면, 그러니까 업데이트의 개념은 다들 이제 저기로 내놓지. 상위 유저를 기점으로 내놓는 게 맞는데, 이거는 길선더로 한 칸 올리고, 요걸로 한 칸 쓰고, 요걸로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딱 맞거든? 딜이? 내려갔을 때?
라이트닝.
힐이 어차피 없어가지고, 아, 이거 딜 안 나오겠다. 모자라겠다. 이번 턴에 죽지만 않으면 깨거든요, 이거.
근데 어쩔 수 없어. 아, 이거 누구 죽겠다. 이거 다 죽을 수도 있겠다. 다 살았어. 게이더? 이러면 할만하지. 다음 턴에 어차피 궁만 쓰면 되니까. 몇 프로야? 100% 파열 피해. 버프. 오케이. 버프, 버프. 얘 딱 잡으면 돼. 와! 딜! 이거밖에 안 나와? 아! 딜! 이거밖에 안 나와? 아이, 필살기 하나 썼어야 되네. 에이, 씨부레. 아, 필살기 하나 쓰고 잡을걸. 아, 이거 딜 계산 잘못했다, 이. 사나? 사나? 이걸 또 사나? 또 사나, 또 사나, 또 사나. 아, 또 사나, 또 사나, 또 사나. 그게 헨드릭슨 딜이 광역딜이라서 그래, 광역딜이라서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뭐가 있었냐면, 지금 버프가 끝났지만, 원래 헨드릭슨 그 저거로 버틴 거예요, 지금까지. 헨드릭슨 힐이 한 턴 힐이 아니라 지속 힐이거든요. 두 턴 동안 힐이 더 들어와. 그래서 그 턴마다 자heal되는 부분으로 버티고 산 거야, 지금까지. 그러니까 이게 다 중요한 거야, 이게. 헨드릭슨을 데려가는, 힐러로 데려가는 이유가 되게 유지력 때문에. 저 딜을 버티려고. 이러고 가서 딱 내려가자마자 킹을 딱 죽여야지. 어차피 여기는 광역딜이 없잖아. 한 명씩 희생하면서 잡으면 돼. 이 정도는 한 명씩 희생하면서 잡으면 돼. 일단은 딱 궁을 봐야겠죠? 상대방이 궁 게이지가 차고, 버프 효과가 걸려있는 대상, 디버프, 감염, 그러면은 파열 피해 먼저 주고, 길선더 궁 주고, 오버파워 주고, 요렇게 주고, 길선더 궁 빵 준 다음에 마무리 오버파워! 요렇게 깨면 돼요. 이렇게 깨면 헌터 슬레이더만 있는 사람들도 깰 수 있어. 왜? 이게 헌터 슬레이더 있는 사람들이 못 깬다는 이유가 덱이 유지가 안 돼. 힐러가 없대. 엘리자베스가 없어. 그러면은 녹색 드루라도 키우세요. 녹드루라도 키워야 돼. 이거 방법 없어. 그리고 이제 뭐 얘기 나오는 게 또 뭐 있어요. 이러면 또 얘기가 뭐 나오냐면, 아니 당신은 투급이 10만이 넘잖아요. 알리오니를 빼. 알리오니 빼고 딴 거 넣으면 10만 다 넘어.
옆에 알리오니가 더 잘생겼는데요. 알리오니는 잘생겨도 쓸 수가 없잖아. 아, 이거 벨트 하나 어디 갔어? 엘리자베스 벨트 이거 끼고 있었어? 아, 여기 있다. 휴고가 끼고 있는데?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장비들은 다 이제 초보분들 기점으로 해서 시가 위주로 끼고 있어요. 시가 위주로 끼고 있는데 이거 퀄리티가 하나 어디 갔냐, 이거? 퀄리티 노강이 하나 있었는데 이걸 왜 휴고가 끼고 있지? 휴고가 이거 끼면 다른 애들은 못 껴. 이걸로 그냥 끼게요. 장비가 없네. 뭐 하나 사기도 그렇고. 기사도 장비 좀 올렸나? 네, 아닙니다. 이걸 완전 쓰알로 끼고 있어요. 웬만하면 우측 장비는 시가 끼주는 게 좋아요. 렉이었네. 깜짝아. 어이씨, 놀래라. 일단 장비는 휴고 장비를 좀 빼갖고 올게요, 멜리오다스를. 그나마 멜리오다스는 사용처가 많으니까. 여기까지 오려면 여기 스토리는 깨야 되잖아요, 스토리는. 그 스토리 깰 때 이걸 많이 쓰니까, 이걸로 갈게요. 그리고,